어때요?
갬성.
감성, 그냥 오로지 감성. <laughs> 오로지 감성.
에이씨, 여자친구 딱 오면 참.
<laughs> 실용 없어, 감성. <laughs> 그 차도 감성이면 딱 그 옛날 그 랭글러, 어, 그거 클래식, 어, 구형, 완전 구형.
그쵸. 구형, 구형 완전.
<laughs> 그거 살까 물어 물어보니까
비싸요, 오히려 더 그런 게.
완전 개고생한다더라고. 수리도 그렇고, 어, 되게 번거롭더라고.
수리가 그렇고.
그게 보이는 게 다래.
형이 이 쓰레기통은 좀 <laughs> 큰 걸로 사야지.
제, 재떨이, 담배,
아, 재털이고. 이건 뭐예요? 커피?
어, 커피,
아우, 여기 커피 좋아하는 사람은 두 명이나 있는데.
커피.
어, 이거 휘발유 냄새가 많이 안 나네?
깨지는 경우 어차피 불 안 들어오나? 깨져 그냥 쓰면 되지 않나?
그냥 써도 되죠. 아, 어, 그걸 모르겠네. 이걸 안 써봐가지고.
그러니까.
진짜 나중에 또 파우치 찾는 게 또 일이야.
그러니까.
노란불, 노란불.